안녕하세요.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시즌이 시작되기 전만 하더라도 IBK 기업은행 배구단에 대한 기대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지난 시즌 엄청난 풍파 속에 김호철 감독이 부임하여 상승세를 타면서 시즌을 마무리하였기 때문입니다. 선수단 구성도 지난 시즌과 크게 다르지 않았기에 플레이오프 싸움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최소한 기대는 있었지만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 사실상 형편없는 수준입니다. 감독과 수석코치, 그리고 에이스 김연경이 없는 흥국생명을 상대로도 패배를 하면서 사실상 IBK 배구단이 이길 수 있는 팀은 페퍼밖에 없을 듯합니다. 팀이 이렇게 부진에 빠진 상황에서 가장 큰 이유는 에이스 김희진의 부진입니다. 김희진은 V리그 여자 배구에서 국내 선수 중 유일하게 아포짓 포지션으로 선발 출장 중인데 외국 선수들에 비해서 득점력에서 상당히 떨어지고 최근 선발로 나오고 있는 베테랑 황연주에 비해서도 상대가 안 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몇 년 전부터 고질적인 무릎 부상이 있다는 것은 배구 팬들이라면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번 시즌을 보면 점프도 상당히 떨어져 있고 스파이크의 파괴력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연타 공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에 반해 현대건설의 황연주는 시원한 백어택에서 여전히 파괴력 있는 스파이크가 상대 코트에 꽂히고 있다는 점에서 비교가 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이대로라면 사실상 김희진의 아포짓 포지션을 기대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결국 다음 시즌부터는 아포짓 포지션의 외국인 선수를 선발하고 김희진은 미들블로커로 다시 돌아가는 게 팀 운영상 맞을 듯 보입니다. 그리고 산타나가 있는 레프트에는 표승주를 비롯하여 김주향과 육서영 등이 있다는 점에서 더 이상 외국인 선수를 아웃사이더 히터 포지션을 영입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김희진보다도 육서영이 아포짓으로 나올 때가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때가 많았다는 점에서 김호철 감독도 너무 현재 완벽하지 않은 김희진을 너무 고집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V리그 여자배구 역사상 최고의 아포짓은 황연주 선수였지만 그녀의 아성에 김희진 선수가 넘어섰다는 의견도 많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보니 역시 여자배구 역사상 최고의 아포짓은 황연주로 결론이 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IBK 기업은행 배구단이 계속 김희진을 아포짓으로 기용한다면 6위에서 반등하기는 사실상 어려워 보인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뭔가 변화를 주거나 해야 하지만 김호철 감독 입장에서 김희진의 자존심을 건들기에는 무리수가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다면 그냥 이대로 시즌을 6위로 마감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김희진은 시즌이 끝나면 FA가 되는데 큰 기대를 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aging curve가 확실히 보이는 상황에서 기존의 IBK에서도 지금보다는 낮은 금액을 제시할 것으로 보이고 타팀에서도 그렇게 관심을 가질 상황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시즌이 끝나면 나오는 FA 명단이 너무 화려하기 때문입니다.
김연경과 박정아, 배유나 등 V리그에서 승부를 바꿀 수 있는 선수들이 대거 나온다는 것입니다. IBK와 김희진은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좋았던 전성기 시절을 뒤로하고 함께 내리막이라는 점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